너무 너무 정제되지 않은 날 것이. 이제 메이플 시작 랩이라고. 와, 여기 오니까 크리스마스 같아. 아, 달다. 아,
오케이.
개수 합쳤어. 저 6차 하러 갑니다. 이 할아버지 이거 나 스토리 유튜브로 봤는데 이 할아버지가 막 갑자기 미쳐갖고 이거 쾅 해갖고 막 그러지 않나? 아, 제가 근데 가엔슬 잡으려고 했는데 가엔슬은 쉽지 않던데? 그래서 제가 봤거든요? 원래 힘들대. 원래 일리움이 가엔슬한테 힘들대. 아, 그렇구나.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원래 힘들다. 도미 환불 좀. 에이. 혹시 럭키 비키하게 괜찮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. 환불을 이런 데다 하랬지. 오케이, 이 정도? 저 이거 막 몇 추 이런 거 있는데 저 그런 거 몰라갖고 이렇게 하다가 좀 괜찮은 거 같으면 쓰고 아님 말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이거 먹고도 안 되면 어떡하지, 방무가? 되겠죠? 갑니다. 길쭉. 이거 아직 안 되고? 저 방무 복귀요? 방무 91%면 할 수 있지 않을까? 한 거 다 한 거 같은데? 갑시다. 어?
아! 죽었다. 설마 데카웃 당하진 않겠지? 윙빛! 어? 홀리게이트를 2개까지밖에 못 먹는다고? 그게 뭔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막지 마? 아, 맞다. 왜 저 가엔슬에서 오리진 안 썼죠? 아, 나 오리진을 한 번도 안 썼는데 생각해보니까? 미친. 오리진 왜 찍음? 안 쓸 건데? 어? 어떡하지? 나 실수했어. 윙빛! 화려한 마무리. 나도 수고용이라고 저거 채팅 치고 싶은데. 비 와요? 아무튼 오늘 260까지 달렸고 저 이따가 저녁 먹고 심신미약 좀 치료하고 다시 오던가 게시글 쓰던가 하겠습니다. 자존심이 있지? 그 전에 아이템 버니 이거 하겠습니다. 에? 저 그거라고요. 저 아, 개빡치네. 오늘 가엔슬을 딱대. 오늘까지 잘 살았다. 제가 물약도 많이 모아왔습니다. 이기 길드 스킬도 있고요. 자오자오 일단. 200 마일리지로 붕붕? 아니야, 나 그 정도 아니야. 그런 거 안 필요해. 한 잔씩 하겠습니다. 길드 있거든요, 저. 자존심 있지? 그 전에 아이템 버니 이거 하겠습니다. 좀 집중해. 어? 너무 조용한가? 전기 지금 어! 붕어 누가 해줬어! 아, 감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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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가자마자 극딜 한 쏘는 거 맞죠? 아님 말고! 윙빛! 여기 이거 설치, 이거 설치, 이거 설치, 이거 설치.
그로기 때 극딜 써야 되지. 자, 오, 자, 오, 자, 오, 자, 오. 윙, 빛! 이거 한 번만 더 써야겠다. 안 돼! <laughs> 왜요? 난 달라졌다. 어? 딜보셈. 아, 너무, 너무 과잉 진압했나? <laughs> 아, 과잉. <laughs> 와, 심지어 온오프 스킬 안 키고 있었어. 아, 윙, 윙, 빛! 그리고 오리진. 이거 깔고, 이거 깔고, D. 윙, 빛! 빔! 무적기 쓰고, 다시, 윙, 빛! 이걸 착! 갈겨! 과잉 진압 해버려! 피 50% 남았는데요? 잠깐만, 좌우, 어떡하지? 저 어떡하죠? 극딜 안 맞는데? 좌우, 저거 최대한 기다렸어야 되는데. 어떡해? 좌우라도 넣. 좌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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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우. 빔도 그냥 쏴버린다. 빔. 아, 나 극딜 타이밍 또 못 맞췄네? 좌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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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우. 이거 극딜 끝날 때쯤 F. 아, 이거 그러기 전에 끝나겠다. 윙, 빛! 아, 과잉 진압. 윙, 윙, 빛! 이거 해줘! 이거 해줘! 윙, 했나? 어? 이게 어려워? 이게 어려워? <laughs> 자, 아, 이지. 깍! 이거 230인데 지금 했네. 과잉 진압 해버렸네. 이거 옷 다시 입으면? 세진 거 맞죠? 저 옷 다 입은 거 맞죠?